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스투시에서 신상 이제 남자 속옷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걸 제가 구입해 봤는데 이름은 복서 쇼트. 그러니까 우리 흔히 말해서 남자 트렁크 팬티 있죠, 그거거든요. 제가 일단은 바로 오픈해서 보여드릴게요. 엄청 큰 박스에 보네요. 그냥 속옷 하나 들었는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띵. 그죠? 박스가 항상 크, 크죠? 이, 이거 딱 하나 들었는데 이거는 주문, 주문서고, 아, 스티커 역시 이쁜 거 마음에 듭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왔거든요. 이거 왜 뜯어져 있냐? 이거 뜯어져 있죠. 이거 뜯어진 게 왔지? 어쨌든 이게 왔는데 저는 이제 스몰 사이즈를 주문했거든요. 근데 제가 스투시도 속옷 다른 거 갖고 있고 슈프림도 갖고 있는데 제가 허리를 한 이십구 정도 있거든요. 근데 스몰이 커요. 그래서 제가 원래 이제 트렁크 팬티 스타일은 안 입는데 구입한 이유가 좀 크게 나왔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약간 집에서 여름에 이제 파자마식으로 속옷 위에 입으려고, 이 좀 이해가 안 되시죠? 근데 예를 들어 보면은 여성분들이 이제 남자 속옷을 파자마로 입는 경우가 많거든요. 파자마를 넘어서 외출복으로도 많이 입어요. 이해가 안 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스타일이 엄청 귀엽거든요. 제가 자료 사진을 몇 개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면은 이렇게 엄청 귀엽죠. 저는 이렇게 여성분들이 외출복까지는 조금 그럴 수가 있는데 이제 집에서 홈웨어로는 진짜 귀엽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한번 입어볼까 하고 일단은 구입해봤습니다. 뭐, 뭐 아니면 뭐 그냥 속옷으로 입으면 되죠. 오픈해 볼게요. 뭐 별거 없습니다. 세 장 들었거든요. 세 장 들었는데 칠만 이천 원이면 가격이 엄청 좋은 거잖아요. 하나당 이만 오천 원도 안 하는 거니까 엄청 좋은 건 아닌데 그렇다고 또 좀, 좀 많이 비싼 건 아니죠. 이렇게 세 가지 모양인데요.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마음에 들었던 건 이 컬러인 것 같아요. 약간, 약간 연두색의 체크거든요. 아, 이게 딱 봐도 사이즈가 작지 않아요. 스몰인데도. 그리고 다른 거는 얘도 귀여워요. 하늘색 스트라이프 귀엽죠. 얘도 하늘 색깔. 아, 이게 원단이 보니까 엄청 얇아요. 이거 완전 다, 완전 다 비치는데요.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은 제 스타일은 아닌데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아저씨스러울 수도 있는데 어, 이렇게 또 보니까 또 실제로 보니까 그렇게 많이 아저씨스럽진 않네요. 여성분이 이렇게 좀 크게 파자마 스타일로 입고 있으면 엄청 귀여울 것 같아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딱 주말에 여자친구가 이제 점심 맛있게 해주겠다고 딱 놀러 오라고 해요. 남자친구한테. 딱 가요. 딱 갔는데 이제 이렇게 파자마 스타일로 딱 입고 있어요. 그러면은 머리가 왜 이래? 파자마 스타일로 딱 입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거 뭐야 바지, 이거 남자 속옷 아니야? 그러면 이제 그래요.
어.
이렇게 물어볼 거 아니에요. 그럼 남자친구가 그 남자 거 같은데? 그러면 이렇게 물어볼 거 아니에요.
왜, 이상해?
지금. 그럼 남자 팬티를 산 거야?
어, 샀지.
네가 무슨 남자 팬티를 사? 이거 전에 만나던 애 남자 속옷 아니야?
아니, 뭐, 나 전에 남자친구를 얘기하고 그래. 이거 내가 샀다니까.
내가 옛날 여자친구 속옷 입고 있으면 너 기분 좋아?
아니, 무슨 옛날 남자친구 얘기를 하고 있냐고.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스투시 속옷을 짧게 언박싱 해봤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이쁜 아이들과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